경찰이 하이브, 에이치와이비이 상장 과정에서 투자자들을 속여 천억 원, 약 칠천이백삼십만 달러, 이 넘는 불법 이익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는 하이브, 에이치와이비이 회장 방시혁에 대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금융범죄수사관은 지난 칠월 십칠일 방 회장과 서울 용산에 있는 하이브 본사를 상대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방시혁은 이천십구 년 하이브, 에이치와이비이, 위 아이피오, 기업 공개, 전 벤처캐피털을 포함한 기존 투자자들에게 회사 상장이 지연될 것이라는 허위 정보를 제공하여 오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하이브 경영진이 투자한 사모펀드가 설립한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의 투자자들의 주식을 매각하도록 주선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방시혁의 주장을 믿고 사모펀드의 지분을 매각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하이브는 이미 기업 공개, 아이피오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이브가 상장한 후 에스피씨는 주식을 매각했고, 경찰은 방시혁이 이 매각을 통해 개인적으로 천억 원 이상의 이익을 챙긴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금융범죄수사관은 한국거래소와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자료를 제출받아 자금 흐름 및 관련 자료 분석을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사는 마지막 단계에 있으며 당국은 사모펀드 투자자들을 소환해 신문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는 칠월 십육일 방시혁을 자본시장법상 불공정거래행위 금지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 서울남부지검은 이번 회부에 대해 금융감독원 자본시장특별사법경찰에 사건을 배당해 수사하게 했다고 오늘 오후 밝혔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은 경찰의 영장 청구와 관련해 에이치와이비에 대한 현재 진행 중인 수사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